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구십일 쪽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가장 큰 능력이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에 어, 설교 제목은 가장 큰 능력입니다. 예, 오전에도 제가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본문에서도 볼 수 있듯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능력이 뭐겠습니까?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 가져야 하는 가장 큰 능력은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만드셨다고 말씀합니다. 그 모양과 형상 중에 가장 어, 대표적인 것이 바로 사랑이죠. 그래서 인간을 참된 인간이 되기, 되게 하기 위한 것은 뭐가 있어야 합니까? 사랑이 있어야 돼요. 그 사람이 사랑이 있어야 아, 인간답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언제 가장 초라해지느냐 하면은 사랑을 받지 못했을 때 가장 초라하죠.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사랑인데 그 사랑을 받지 못한다면 그 사람만큼 불쌍하고 초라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선물이 뭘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며 살아갈 수 있는 풍성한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페스탈로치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서로 사랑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가까이 오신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싶으십니까? 사랑 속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지 않았지만 십이 절 말씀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요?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왜 사탄과 마귀의 역사가 판을 치는지 아십니까? 뭐가 없어서 그래요? 하나님의 사랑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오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모든 마귀의 역사는 물러갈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 사랑이 빠진다면 우리에게 마귀가 역사하게 될 것입니다. 독일의 시인 괴테가 그의 친구에게 다음과 같은 글을 보냈어요. 여러분, 여러분 한번 답을 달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은 어디에서부터 태어났을까? 어디에서부터 태어났어요? 사랑에서부터 태어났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할렐루야. 우리는 사랑으로부터 태어났습니다. 우리들은 왜 멸망할까? 뭐가 없어서 멸망하죠? 사랑이 없어서 멸망합니다. 우리들은 무엇을, 무엇으로 자기를 이길 수 있을까? 무엇으로 나를 이길 수 있어요? 사랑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이기고 복되게 쓰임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을 항상 연결해 주는 것은 무엇일까? 바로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볼 때 우리는 사랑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또 사랑 없이 하는 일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많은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 사랑이 없이 일하는 건 아무런 그런 일이 아닌 것입니다. 반대로 사랑이면 우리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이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그 사랑이라는 것은 가장 큰 능력이 되는 겁니다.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고 있는 육녀성교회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능력으로 쓰임받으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누구에게 속한 것입니까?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랑이 능력인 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에게 사랑이 필요한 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줘야 하는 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랑이 어디 있느냐 말이지. 그 사랑이 어디 있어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사랑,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사랑의 사람이란 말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어요. 첫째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가 없어요. 자녀들의 특징이 뭐죠? 그 부모를 닮는 겁니다. 그 부모를 닮아야지, 그죠? 어, 내 자녀인데 나를 안 닮았어요. 옆집 아저씨를 닮았어요. 곤란하죠, 그죠? 그럴, 그런 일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되겠지만 누구를 닮아야 돼요? 부모를 닮아야지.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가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사랑이 없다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사랑은 거듭남의 조건은 아닙니다. 그러나 사랑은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난 하나님의 사람인지 확인할 수 있는 증거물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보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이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보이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안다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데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체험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지 못한다면 성경에, 성경에 많은 것을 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안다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느냐라고 할 때 그 안다는 말은 경험을 받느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도요, 하나님께 은혜 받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보지 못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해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은요, 하나님을 안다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이 하나님을 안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늘 경험하며 체험하고 느끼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모시고 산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하나님을 모시고 살면 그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하여 투영되는 겁니다. 보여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 보여지는 하나님은 어떤 모습이라고요? 사랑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손바닥으로 해를 가릴 수 없듯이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드러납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사랑이 필요합니다. 이 사랑이 그 어떤 것보다 큰 능력입니다. 이 사랑이 없이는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없습니다. 이 사랑이 있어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육녀선교회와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가장 큰 능력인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살아나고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이 교회를 통해서 또 육녀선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 교회 육녀선교회를 세워주셔서 주님의 몸된 제단을 세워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육녀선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여 그 능력으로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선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들을 일일이 기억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것도 기름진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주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약속한 신령한 은혜로 충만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손을 통하여 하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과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큰 능력인 사랑으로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으며 살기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특별히 육녀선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